And if tomorrow I was to die, I'd look back at the time gone by and know you were the sweetest part of my life. And I've seen those lonely nights, I know cancer's pain.
좋아. 지금 이렇게 한쪽에 제 인테리어를 할 것들을 모아뒀는데요. 조화도 사고 거울이랑 또 뭐 샀지? 막 데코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도 좀 많이 샀거든요. 근데 제일 먼저 복잡한 이 선반을 빨리 좀 조립을 해볼게요. 드라이버. 이런 벤트리라는 곳에서 선반? 나무 선반 같은 거를 구매를 했는데 되게 싸더라고요. 한 이만 원대 후반? 그쯤이라서 퀄리티가 <laughs> 좋을지는 모르겠는데 가볍게 쓰려고 구매를 해봤어요. 조립은 이거 하나만 하면 돼가지고 얘를 먼저 끝내고 다른 것들도 좀 샥 하려고요. 일단은 얘는 다리인가 봐요. 그리고 몸통. 생각보다 조금 아담한 느낌? 어, 그래도 색감이 되게 예쁘다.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이만 원대 치고는 괜찮지 않나. 물론 조립을 해봐야겠지만. 여기에 따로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laughs> 해야 될지 지금 모르겠거든요. 느낌 가는 대로 해야 되나? 지금 제 생각보다 <laughs> 제 예상보다는 조금 수월하게 돼가지고 아, 마음이 좋네. 전 이거를 약간 나무 선반 같은 거 계속 알아보다가 여기저기 서칭을 하는데 원목 같은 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고 있다가 이거를 발견했는데 이게 엄청 저렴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샀거든요. 근데 약간 괜찮을 것만 같아요. 일단 지금 이렇게는 끼웠어요. 어, 침대 같다, 침대. 이거 지동이 침대 할래?
And I wanna push it forward, give it everything I've got.
이렇게 생겼어요. 이 단 선반인데 한 십 분 정도 조립한 것 같고 되게 괜찮은데요? 약간 이게 흔들흔들 해가지고 밑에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좀 맞춰놨어요, 제가. 여기에 그냥 막 잡다한 것들? 그런 거 올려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를 어디다 둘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음... 그냥 여기다 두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얘는 이렇게 두고 <laughs> 제가 이것저것 좀 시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뭘 둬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제가 막 그런 걸 봤어요. 소품샵 같은 데 가면은 엄청 예쁘게 벽 같은 데 막 이렇게 걸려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저도 좀 꾸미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어. 이거는 네트망 같은 거거든요. 약간 그냥 <laughs> 그물망인데 어 냄새가 음, 이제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이게 뭐야. 저기 선반이나 어디다가 이렇게 해두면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벽에 단다거나. 그래서 일단 얘를 샀고, 그리고 이거는 마크라메. 벽에 걸려있는 이렇게 생긴 것들 있잖아요. 이걸 마크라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예뻐가지고, 어, 근데 냄새가 너무 심하다. 방 벽에다가 걸면 예쁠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거를 왜 샀는지 지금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왜 샀지? 테이블 매트 같은 거 같은데 제가 이걸 왜 샀을까요? 일단은 얘네들을 하려면은 꼬꼬핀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 집에 못을 못 박아가지고 제가 미리 사뒀는데 요거 꼬꼬핀 잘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이쪽 벽이 너무 허해가지고 여기다가 달고 싶은데 제가 혼자라서 <laughs> 어디가 지금 예쁜지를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거울도 같이 달 것 같아서 음... 일단 내키는 대로 얘를 일단 꼽아보게요. 이렇게 생긴, 찔리면 진짜 바로 지옥 갈 것 같은 꼬꼬핀. 여러분, 제가 지금 꼬꼬핀을 꽂고 있었는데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이 상태에서 더는 안 들어가요. 여기 벽지가 딱 붙어 있어서 여기 좀 이렇게 우는 부분 쪽으로 옮겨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기다가 이렇게 했고요. 어, 힘들어요, 이거. <laughs> 꼬꼬핀이 힘드네요. 저기다가 이 마크라메를 걸어봅시다. 대충 이렇게 걸었고 좀 더 위에 했으면 좋았을 텐데 위에가 안 박혀서 일단 이렇게 했어요. 그 옆에다가 이렇게 거울을 달고 싶은데 제가 거울을 샀거든요. 이렇게 벽거울을 좀 사고 싶었는데 마침 좀 저렴한 게 있더라고요. 예쁘고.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얼른 샀어요. 예쁜가 볼까요?
이런 원형 거울이에요. 동그란 금테 거울인데 여기 위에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대로 매달을 수도 있고 책상에 둘 수도 있고. 지동이 나와보세요. 내려보세요. 이거를 지금 딱 요 거울을 여기 옆에쯤에 하려고요. 여기도 꼬꼬핀을 달았고 얘를 한번 걸어볼까요? 불을 끄면 이런 느낌. 여기 옆쪽에 포스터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잘 붙여놓으면 휑하지 않을 것 같아요. 딱 제 눈높이에 맞춰서 걸어놓은 거울. 제가 예전에 샀었던 요거 아파트멘토 잡지 있거든요. 이게 근데 사진이 예쁜 게 진짜 많아가지고 여기서 한 장씩 오려가지고 벽에 붙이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여기서 뭘 붙일지 저기에다 어떤 거 붙일지 고민해봐야겠어요. 이런, 그냥 이런 색감만 대충 저는 보는 편인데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지금 여기 보면은 제가 뜯은 흔적이에요. 그냥 여기는 사진이 다 너무 예뻐가지고 뭘 붙여야 <laughs> 좋을지 선택장애가 와요. 선택장애. 다 예쁘죠? 저는 일단 요거를 골랐어요. 요 사진. 그리고 하나만 더 고르고 싶은데 이렇게 두 장. 그냥 손으로 박박 찢었고요. 이런 귀여운 스티커로 붙여주려고요. 이거는 폰 케이스를 샀는데 사은품으로 왔던 스티커예요.
And this love we share, not shabby at all. But the fact is we moving too fast, but the thought passed me when I got lost.
좋아! 지금 이렇게 붙였어요. 아까 그 사진들? 그래도 조금 괜찮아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Picking up dandies, you always wanted a dandy man, you did. Not a candy man, I don't sugarcoat nothing. Extra cash come in handy, good thing we
여기 협탁에 있던 요 골드 트레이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협탁이 너무 조그맣다 보니까 너무 지저분해 보여서 이거를 여기다가 좀 이런 거 자주 쓰는 거를 좀 올려두려고요. 이쪽에 지금 다 몰빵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좀 옮기려고요. 이런 향초도 아까 샀었던 이거 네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인데 음, 여기다 두고 일단 결국에 여기다가 걸쳐놓기는 했어요. <laughs> 언제 뺄지는 모르는 요 네트. 그리고 제가 또 뭘 샀더라고요. 요거는 조화고 지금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카시아 home bed tray. 이게 뭐지? 저 택배들이 온 지 좀 됐거든요. 거의 한 이 주쯤 됐는데 타이밍을 못 잡아서 촬영을 계속 못 하다가 오늘 딱 하느라 기억이 안 나요. 제가 방금 딱 생각이 났는데 이거를 지동이 사료통 같은 걸로 쓰려고 샀었던 게 기억이 나요. 주방이 너무 뒤에가 너무 지저분해서 좀 정리를 하려고 샀었거든요. 뭐가 엄청 많아. 뽁뽁이가. 짠! 이게 어, 이렇게구나. 브레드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 빵을 보관할 때, 식빵을 보관할 때 쓰는 그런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닫혀요. 예쁘다. <laughs> 너 뽁뽁이 맛들렸어? 재밌나? 이거는 이제 이렇게 생긴 막 조미료 넣는 그런 통 있잖아요. 그런 건데 위에 지동이 영양제 이런 거 넣고 밑에 사료를 넣으려고 합니다. 뭔가 이게 사료통이 다 예쁜 게 없더라고요. 좀 편하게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걸로 골랐어요. 원래는 지동이 사료를 이렇게 락앤락에 소분을 했었는데 이게 뭔가 조금 보기가 안 좋아서 이거를 한번 지금 요 틈이랑 딱 맞아요. 이걸 어떡하지? 지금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거를 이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두고 이걸 너무 큰 걸 샀어. 작은 걸 살 걸 그랬어요. 주방이 조금 더 깔끔해질 것 같아요. 너도 같이 밟을래? 아, 아 힘들어. 라스트! 조화예요. 지금 저기에 있는 조화 있잖아요. 저게 조화인데 제가 식물 같은 거를 잘 못 키워서 다 실수로 죽이는 편이라서 조화를 샀어요. 이거는 저거보단 조금 작은 사이즈? 조화가 좀 비싸더라고요. 이거는 침실에 둘 조화예요. 우와! 알로카시아 조화나무? 라는 건데, 아 따가. 이게 그래도 다른 곳들에 비해서는 좀 조화를 좀 진짜같이 팔더라고요.
됐다. 지동이 나가보실래요? 응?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지금 협탁 옆에 이렇게 뒀어요. 협탁 옆에가 조금 늘 심심했는데 이게 좀 예뻐 보이네요. 화분은 따로 안 사가지고 검은색 화분이라서 좀 아쉽기는 한데 화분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사고 싶은 게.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꾸몄었던 면 덕분에 좀 방이 차 보여요. 지금 이 통을 다 씻고 여기다가 잘 옮겨보려고요. 사료랑 뭐 그런 영양제 뭐 이런 거. 원래 이런 봉지에 보관을 했었는데 더 채워 넣어야겠다. 사료 원래 락앤락에 담겨있던 거를 이제 여기다가 담으려고요. 이게 뚜껑을 열어서 닫았다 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그래가지고 좀 더 채워야겠다. 저희 지동이는 이걸 먹습니다. 으아! 얼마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꽤 많이 들어가요. 이게 이렇게 투명해서 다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 좀 훨씬 깔끔해 보이죠? 이렇게 사료들, 숟가락, 지동이 밥그릇. 그리고 아까 테이블 매트 왔었던 거 여기다 깔았고요. 근데 여기가 자꾸 이렇게 떠가지고 얘를 뒤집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 매트 조금 덜 밋밋해 보여서 최고 좋아요. 어, 거의 지금 한 세네 시간 정도? 되게 한 건 없어 보이지만 쓰레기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한 세네 시간 정도 계속 움직였더니 너무 힘들고 배고파졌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밥도 먹고 지동이 밥도 주고 종이 박스도 한 다섯 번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서 갖다 버리려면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 다음에는 여름맞이 방 꾸미기로 만나요.